온도 체크 한번 해보세요.
뭐 찍으면 전화로 좀.
세수하기 까다로워.
예.
예?
명함 전화로 하시면 내가 전화
딱 좋아. 1도 내려갔어.
자, 어느 정도 우리 지금 온도를 느끼셨죠?
네, 한 20.
대장님 사장님 잡아보세요.
예, 예.
네, 교육 받으신 분이라 끝을 잡아보시죠. 자, 필름이 유광 있고 무광 있어요.
네.
그죠? 네, 잡아보세요.
유광 쪽으로.
아이고, 커요. 네, 그냥 담그세요. 공이 커요. 네. 이렇게 담그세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얘가 이렇게 기공 있죠?
네.
네, 요건 어떻게 하냐면
폐활량이 좋아야 되겠네요.
아, 폐활량이 좋아야 되네.
지금 네.
너무 커요.
우리 대성입조 사장님이 크다고 얘기하는 게 옆 벽에 달라붙어서 크다는 거예요.
조금 안으로 말아 들어가는데 너무 커요.
그러면 이렇게 지가 쫙 이렇게 펴져요. 그죠? 펴졌죠?
네.
그죠? 그 다음에 뭘 하시냐면
활성화돼.
일종의
아니, 안 하셔도 돼요.
접착력을 높여지는.
그러니까 피도물하고 접착력을
냄새 나니까 조금만요. 파스 냄새 좀 날 거예요. 2회나 2회 반을 뿌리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더 투명해질 거예요, 뿌리면. 한번 뿌렸죠?
오, 녹는 느낌이 확 나요, 이제.
오, 냄새. 운동하셨나봐요.
어우.
이제 이대로 계속 나와서 이제 흐물흐물해지고 없어져 버려요.
오늘 뭐예요? 활성화된다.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빨리 담가야 돼.
이제 담그시면 되는데 아까 저게 이렇게 밀으라고요. 여기서 딱 잡고요. 들어갈게요.
녹아버리네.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걸 만지면 이제 미끈미끈해요.
그걸 다.
네, 물에다 이제 넣어놓으시고 그 수압으로 된 걸로 밑에서 쏘면 얘가 다 녹아요, 필름이. 네, 이렇게 하셔서 지금 이제 카본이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좀 처리를 하시게 되면 되게 이쁘게 잘 나와요. 그래서 굴곡이 있다던가 어떤 부분이든 지금 보시기에 때는 쉬워 보이죠. 그래서 제가 본인들 하나씩 다 해보시는 게 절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런 경험과 노하우가 충분히 돼 있는 상태에서 야, 이 정도가 나와요. <coughs> 보기에는 제가 아, 간단하니까 아, 나도 할 수 있어요.
밀대가 잘 밀어야 되겠네.
그죠?
밀대가 잘 밀어야 담그는 거는 더 잘하지.
네? 그래서 도장만당이 왜 빨리 배우냐면요. 이때까지 일을 하면서 수많은 노하우가 있고요. 스프레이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중에 후에 이제 크려 마감은 일반인보다 더 빠르다는 거예요. 이거 누구 거예요?
다시 한번 담궈봐.
지금 현재 그 상황은 피도물하고 접착력을 활성화제로 해가지고 접착을 했잖아요.
그렇죠. 필름을 녹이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뭐 다른 또 약품 처리를 하지 않고 투명이 올라가도 접착력이 뛰어나요.
그럼
바로예요, 바로.
담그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담가봐.
한번 담가보세요.
일단 생각하고.
일단 45도로 한번 주세요.
보세요. 요렇게 딱 하시고요.
오호.
근데 도장하신 분들이 단점이 뭐냐면요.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도장 사람이 단점이
아, 아, 예, 예.
자기 몸쪽으로
이제 알겠다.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필름이요.
여기서
필름이 깨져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위에서 아래로.
이러면서 이렇게 늦어야
밀어내기가 아니라 각도로만 한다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부착력이 강하게끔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게 아니라
필름지 안에 기공이 있어요.
그대로
기공 빠짐도 위로 올라오면서 밀어져. 그래서 45도가 가는 게 이런 기포가 있으면 얘가 위로 올라가거든요.
아, 무슨
그렇지, 이렇게 빠지니까.
그러니까 같이 밀어치는 방향을 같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담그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끝자리 살짝 만져보시면 되게 미끌미끌해요.
모양 하나 안 깨져야 돼.
만져보세요.
알루미늄도 45.
미끌미끌한 거 이제 물로 다 씻어내는 거.
모양 이렇게 아름인데 전체적으로 안 깨지게.
아,
모질라잖아요, 이게.
좋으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끝났죠?
뿌리는 게 더
자, 손으로 살짝 만져보세요. 미끌미끌하죠? 네, 만져보세요. 미끌미끌하죠?
너무 쌌어.
자요, 이걸 그대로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게?
거시기네.
이게 녹말이에요. 자, 이제 이걸 들고요. 소독으로 가죠, 화장실로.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에어로 이걸 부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 클리어가 올라가든 캔디가 올라가든 다 올라가시면 돼요.
샌딩 내지 scuffing 없이.
어휴, 없어요.
그냥
그러면요. 지금 플라스틱
수전사가 올라가야 이뻐요.
밑바탕이 받쳐준 상태에서 해야 되고
그렇죠. 네.
애들 장난감 담가버리면 되겠네.
시트지의 색이
그러면 유리 프라이머를 뿌린다 그러면 유리 프라이머 고유 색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
유리 프라이머는 원래 다 투명해요.
투명해요.
근데 유리에다가는 거짓 안 해요.
아까 예를 들어서 한번 여쭤보는 건데 만약에 아까